성경 속 사물의 인문학 제11탄 빈들의 외로운 사자, 삼손의 나귀 턱뼈와 엔학고레. 여러분, 성경에 등장하는 수많은 인물 중에서 가장 드라마틱하고 가장 강력하면서도 동시에 가장 비극적인 삶을 살았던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거룩한 나실인이었지만 평생 술과 여자와 폭력의 유혹 속에서 위태로운 줄타기를 했습니다. 그는 맨손으로 사자를 찢어 죽이는 괴력을 가졌지만 정작 자신의 마음 하나를 다스리지 못해 머리카락이 잘리고 두 눈이 뽑히는 비운을 겪기도 했습니다. 누구인지 짐작하시겠습니까? 바로 사사 삼손입니다. 오늘 성경 속 사물의 인문학 11번째 주인공은 이 거친 야생마 같은 남자 삼손이 생애 가장 치열했던 전투에서 사용했던 아주 기괴한 무기, 바로 나귀 턱뼈입니다. 우리는 흔히 삼손이 나귀 턱뼈 하나로 1000명을 죽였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와, 힘세다, 대단하다 하고 감탄만 합니다. 하지만 이 사건의 내막을 들여다보면 그곳에는 영웅의 화려함보다는 뼈아픈 동족의 배신과 철기 문명 앞에 맨몸으로 맞서야 했던 한 남자의 처절한 고독이 서려 있습니다. 도대체 왜 삼손은 잘 벼려진 칼이나 창 대신 길바닥에 굴러다니는 더럽고 냄새나는 뼈다귀를 집어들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날의 긴박하고도 슬픈 역사적 현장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먼저 시대적 배경을 이해해야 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블레셋이라는 강력한 해양민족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블레셋은 이미 철기 문명을 가진 나라였습니다. 그들은 단단한 철로 만든 칼과 창, 그리고 철 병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은 여전히 청동기 수준에 머물러 있었고 제대로 된 무기조차 갖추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이 압도적인 힘의 차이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에게 저항할 엄두조차 내지 못하고 숨죽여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단 한 사람, 삼손만이 블레셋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블레셋 사람들의 밭을 불태우고 그들을 때려 죽이며 홀로 저항운동을 펼쳤습니다. 블레셋 입장에서는 삼손이 눈엣가시 같은 테러리스트였을 것입니다.
결국 화가 머리끝까지 난 블레셋 군대가 군대를 이끌고 유다 지파의 땅으로 쳐들어왔습니다. 그들은 진을 치고 이렇게 위협했습니다.
삼손을 내놓아라. 그놈이 우리에게 한 대로 우리도 그놈에게 갚아주겠다. 만약 삼손을 내놓지 않으면 너희 유다 지파를 쑥대밭으로 만들겠다.
자, 이때 유다 지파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그들은 이스라엘의 장자 지파이자 가장 용맹하다는 지파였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를 위해 싸워주는 삼손을 보호하고 그와 힘을 합쳐 블레셋과 싸워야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너무나 비겁한 선택을 합니다. 삼손을 잡아다가 블레셋에게 넘겨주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사사기 15장을 보면 유다 사람 3,000명이 삼손이 숨어있는 에담 바위 틈으로 내려갔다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이 숫자를 주목해 보십시오. 3,000명입니다. 블레셋과 싸우기 위해 모인 숫자가 아닙니다. 자기 민족의 영웅, 단 한 사람 삼손을 체포하기 위해 동족 3,000명이 떼를 지어 몰려간 것입니다. 이것은 삼손에게 있어서 적들의 칼날보다 더 아픈 배신이었습니다. 내가 누구를 위해 싸우고 있는데, 내가 누구 때문에 이 고생을 하고 있는데, 내 형제들이 나를 잡으러 오다니. 유다 사람들은 삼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왔다.
삼손은 이 3,000명을 다 쓸어버릴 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동족에게는 힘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순순히 투항합니다. 다만 한 가지 약속을 받습니다. 너희가 직접 나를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해라. 그러면 내가 묶이겠다. 유다 사람들은 새 밧줄 두 개로 삼손을 꽁꽁 묶어서 바위 틈에서 끌어냈습니다. 그리고 그를 데리고 블레셋 군대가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블레셋 군인들은 삼손이 포승줄에 묶여 끌려오는 것을 보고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와, 저놈 잡아라! 드디어 원수를 갚게 되었다. 그들은 소리를 지르며 삼손을 죽이기 위해 우르르 달려들었습니다. 바로 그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성경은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라고 기록합니다. 갑자기 삼손의 온몸 근육이 부풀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를 묶고 있던 두꺼운 새 밧줄이 마치 불에 탄 삼 지푸라기처럼 힘없이 툭툭 끊어져 나갔습니다.
순식간에 자유의 몸이 된 삼손. 하지만 상황은 최악이었습니다. 눈앞에는 수천 명의 블레셋 군대가 완전 무장한 상태로 달려들고 있는데 삼손의 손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칼도 없고 방패도 없었습니다. 뒤에 있던 유다 사람들은 다 도망쳤을 겁니다. 그는 맨손이었습니다. 무기가 필요했습니다. 1분 1초가 급박한 상황에서 삼손은 급히 땅바닥을 두리번거렸습니다. 그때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죽은 지 얼마 안 된 나귀의 턱뼈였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새 턱뼈라고 묘사합니다. 오래되어 하얗게 마른 뼈가 아니었습니다. 아직 짐승의 피와 살점이 붙어있고 끈적끈적하고 무거운 말 그대로 싱싱한 뼈다귀였습니다. 삼손은 주저없이 그 턱뼈를 집어들었습니다. 사실 이것은 나실인으로서 금기시되는 행동이었습니다. 나실인은 시체를 만지면 안 됩니다. 시체는 부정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삼손에게는 율법을 따질 겨를이 없었습니다. 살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그는 그 부정한 뼈다귀를 무기로 선택했습니다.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한쪽에는 철 갑옷을 입고 날카로운 철 칼을 든 정예 군대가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는 냄새나는 짐승 뼈다귀 하나를 든 더벅머리 총각 혼자 서 있습니다. 이것은 전쟁이라고 부를 수도 없는 말도 안 되는 싸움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삼손이 죽은 목숨이었습니다. 하지만 삼손이 그 턱뼈를 휘두르기 시작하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털칼이 턱뼈를 이긴 것이 아니라 턱뼈가 철 투구를 부수고 들어갔습니다. 삼손이 한번 휘두를 때마다 블레셋 군인들의 머리통이 깨지고 뼈가 으스러졌습니다. 철기 문명의 자존심이 죽은 나귀뼈 앞에서 무참히 짓밟히는 순간이었습니다. 삼손은 미친 듯이 싸웠습니다. 한 명, 두 명, 10명, 100명 쓰러뜨리고 또 쓰러뜨렸습니다. 나귀 턱뼈는 단단했지만 그것으로 1000명을 때려 죽이려면 엄청난 체력과 정신력이 필요했을 겁니다. 온몸은 적들의 피로 붉게 물들었고 턱뼈를 쥔 손은 미끄러워질 대로 미끄러워졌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해가 질 무렵 그곳에는 1000명의 블레셋 시체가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
삼손은 그 시체더미 위에 서서 거친 숨을 몰아쉬며 승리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라맛 레히, 즉 턱뼈의 산이라는 지명의 유래가 된 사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승리의 기쁨도 잠시였습니다. 1000명을 죽이고 난 삼손에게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이 찾아왔습니다. 그것은 적군의 칼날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목마름이었습니다. 삼손은 자신의 손에 들려있던 이제는 피와 살점이 범벅이 되어 너덜너덜해진 그 턱뼈를 땅바닥에 내던졌습니다. 전쟁은 끝났습니다. 삼손은 이겼습니다. 하지만 극한의 전투를 치르느라 탈진한 삼손은 이제 갈증으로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삼손은 혼자서 1000명과 싸웠습니다. 아드레날린이 솟구칠 때는 몰랐겠지만 긴장이 풀리는 순간 그동안 흘린 땀과 탈진한 체력이 한꺼번에 그를 덮쳤습니다. 팔레스타인의 뜨거운 태양 아래서 온종일 싸웠으니 그의 몸에 있는 수분이란 수분은 다 빠져나갔을 것입니다. 혀는 바짝 말라 입천장에 달라붙었고 눈앞이 핑 돌며 현기증이 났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이 뛰고 근육 경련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1000명을 죽인 천하장사가 이제는 물 한 모금이 없어서 죽게 생긴 것입니다. 삼손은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아니, 쓰러졌습니다. 방금 전까지 사자처럼 포효하던 그가 이제는 헐떡거리는 한 마리 짐승처럼 초라하게 변해버렸습니다. 이때 삼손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성경을 통틀어 삼손이 하나님께 말을 건네는 장면은 딱 두 번 나오는데 그중 첫 번째가 바로 이 순간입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내용이 아주 독특합니다. 점잖거나 거룩한 기도가 아닙니다. 아주 거칠고 솔직하고 약간은 따지는 듯한 투정이 섞여 있습니다. 주께서 주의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이 기도를 현대어 감정으로 번역하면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 이게 뭡니까? 기껏 힘을 주셔서 이기게 하셨잖아요. 그런데 이제 와서 저를 목말라 죽게 내버려 두실 겁니까? 제가 여기서 힘이 빠져서 저 개 같은 블레셋 놈들에게 잡혀 죽으면 하나님 망신 아닙니까? 제발 좀 살려주십시오. 이것은 어린아이 같은 기도였지만 동시에 삼손의 깊은 속마음을 보여주는 기도이기도 했습니다.
삼손은 알고 있었습니다. 방금 거둔 승리가 내 힘이 아니라 주께서 베푸신 구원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는 자신의 힘의 원천이 하나님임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 자신의 한계를 철저하게 깨닫고 있습니다. 나는 1000명을 죽일 힘은 있지만 내 생명을 유지할 물 한 방울을 만들 능력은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당장이라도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삼손의 이 부르짖음은 광야에 메아리쳤습니다. 주변에는 물을 기를 우물도 없었고 도와줄 사람도 없었습니다. 유다지파 3,000명은 도망갔거나 멀리서 구경만 하고 있었을 겁니다. 철저한 고독 속에서 삼손은 죽음의 공포와 싸워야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삼손의 투정 섞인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버릇없음을 탓하지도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지쳐 쓰러진 그곳, 레히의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우묵한 곳은 절구통처럼 움푹 파인 바위 웅덩이를 말합니다. 마른 땅, 마른 바위에서 생명의 물이 펑펑 솟구쳐 올랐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광야에서 모세가 지팡이로 반석을 쳤을 때 물이 나왔던 것처럼 하나님은 목마른 삼손을 위해 즉석에서 샘을 터뜨려 주셨습니다. 삼손은 기어가서 그 물을 마셨습니다. 덜컥덜컥 생명수가 목구멍을 타고 넘어가자 비로소 살 것 같았습니다. 성경은 그 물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라고 표현합니다. 삼손은 그 샘의 이름을 엔학고레라고 지었습니다. 엔은 샘이라는 뜻이고 학고레는 부르짖는 자라는 뜻입니다. 즉, 엔학고레는 부르짖는 자의 샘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들으셨다. 내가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샘물을 주셨다. 이 이름에는 삼손의 신앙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힘의 사람이었지만 위기의 순간에는 기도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임을 체험했습니다. 삼손은 이 사건을 계기로 육체적인 힘만 믿던 사람에서 기도의 능력을 아는 사사로 성숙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20년 동안 이스라엘을 사사로 지내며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나귀 턱뼈 하나로 1000명을 죽였다는 소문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감히 누구도 삼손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스라엘을 넘보지 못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삼손은 완벽한 승리자였고 난세의 영웅이었습니다. 하지만 영웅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그는 전쟁터의 적군은 때려잡았지만 자기 내면에 있는 정욕이라는 적은 이기지 못했습니다. 외로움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채워지지 않는 허기 때문이었을까요? 삼손은 끊임없이 위험한 사랑을 찾아 헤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무너뜨릴 운명의 여인 들릴라를 만나게 됩니다. 들릴라는 소렉 골짜기에 사는 여인이었습니다. 블레셋의 방백들, 즉 지도자들은 들릴라에게 접근해 엄청난 거래를 제안합니다. 삼손을 꾀어서 그 엄청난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알아내라. 그러면 우리가 각각 은 1100개씩을 주겠다. 5명의 방백이 각각 은 1100개면 도합 은 5500개입니다. 지금 가치로 따지면 수십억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액수입니다. 들릴라는 사랑 대신 돈을 택했습니다. 그녀는 그때부터 삼손을 집요하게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면 당신의 힘의 비밀을 말해달라. 삼손은 처음에는 장난처럼 거짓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들릴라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눈물로 호소하고 바가지를 긁으며 삼손의 혼을 빼놓았습니다. 성경은 이때 삼손의 심정을 아주 적나라하게 묘사합니다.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1000명의 군대 앞에서도 눈 하나 깜짝 않던 천하장사가 한 여자의 잔소리와 유혹 앞에서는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나약함입니다. 칼과 창은 막을 수 있어도 마음을 파고드는 유혹은 막아내기가 이렇게나 힘든 법입니다. 결국 삼손은 무너집니다. 그는 자신의 비밀, 즉 나실인의 언약을 털어놓고 맙니다. 너의 머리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이 고백은 삼손의 영적 자살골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힘이 머리카락 자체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약속에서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돈에 눈먼 여인에게 팔아넘긴 것입니다. 그날 밤 삼손은 델릴라의 무릎을 베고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델릴라는 사람을 불러 삼손의 7가닥 머리털을 밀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소리쳤습니다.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삼손은 잠에서 깨며 생각했습니다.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그는 여전히 자신이 힘센 장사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아주 비극적이고 무서운 한마디를 덧붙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삼손 인생의 가장 비참한 순간입니다. 머리카락이 잘려서 힘이 없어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떠나셨기에 힘이 사라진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힘을 잃은 삼손을 짐승처럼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그의 두 눈을 뽑았습니다. 평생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을 쫓아다녔던 삼손의 눈을 잔인하게 도려낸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가사로 끌고 가서 노줄로 묶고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사사, 구국의 영웅이 이제는 눈먼 노예가 되어 소나 나귀처럼 맷돌을 돌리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지나가며 그를 조롱하고 침을 뱉었을 것입니다. 삼손은 그 어둠 속에서 얼마나 피눈물을 흘리며 후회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여기서 이야기를 끝내지 않습니다. 절망의 바닥에서 한 줄기 희망의 빛을 비추는 아주 짧은 구절 하나를 기록해 놓았습니다. 사사기 16장 22절입니다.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이것은 단순히 생물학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성경이 굳이 이 사실을 기록한 이유는 하나님이 아직 삼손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뜻입니다. 머리카락이 자란다는 것은 나실인의 언약이 회복되고 있다는 징표입니다. 삼손은 맷돌을 돌리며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하나님께 철저하게 회개했을 것입니다. 육신의 눈은 멀었지만 비로소 영적인 눈이 뜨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삼손의 최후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자신들의 신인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기 위해 모였습니다. 우리의 신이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며 축제를 벌였습니다.
그 자리에는 블레셋의 모든 방백과 남녀 3,000명가량이 모여 있었습니다. 술에 취한 그들은 흥을 돋우기 위해 삼손을 불러내 재주를 부리게 했습니다. 눈먼 삼손이 소년의 손에 이끌려 신전 중앙으로 나왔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보며 깔깔거리고 조롱했습니다. 그때 삼손은 자기를 붙든 소년에게 부탁합니다. 이 집을 버티고 있는 기둥을 찾아서 나에게 기대게 해다오. 삼손은 두 기둥 사이에 섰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향해 자신의 인생 마지막 기도를 올립니다. 엔학고레의 샘에서 드렸던 기도보다 더 처절하고 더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나를 생각하옵소서. 이 말은 기억해달라는 뜻입니다. 비록 제가 약속을 어기고 죄를 지었지만 제가 하나님의 종이었음을, 제가 모태에서부터 구별된 나실인이었음을 기억해달라는 외침입니다. 하나님은 이 마지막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삼손이 힘을 쓰자 그 거대한 다곤 신전의 두 기둥이 힘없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건물이 붕괴되면서 지붕 위에 있던 3,000명과 신전 안에 있던 모든 사람이 삼손과 함께 돌더미에 깔렸습니다. 성경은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는 살아서보다 죽어서 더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는 실패한 인생처럼 보였지만 마지막 순간에 자신을 희생함으로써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하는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이 삼손의 최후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묘하게 닮아 있습니다. 두 팔을 벌려 기둥을 잡고 죽음으로써 원수를 멸한 삼손처럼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두 팔을 벌려 죽으심으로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삼손은 죄가 많은 영웅이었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완전한 구원자라는 점만 다를 뿐입니다. 이제 삼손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귀 턱뼈와 엔학고레의 샘, 그리고 잘렸다가 다시 자라난 머리카락. 이 사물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우리의 힘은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머리카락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약속이 능력입니다.
둘째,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졌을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머리카락은 다시 자랍니다. 회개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다시 우리를 들어 쓰십니다. 혹시 지금 삼손처럼 눈이 뽑히고 맷돌을 돌리는 것 같은 고통 속에 계신 분이 있습니까? 세상의 조롱거리가 된 것 같아 괴로우십니까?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머리카락은 지금도 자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기도의 기둥을 붙잡고 부르짖으십시오. 주여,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소서. 그 기도가 여러분의 인생을 역전시키는 기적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성경 속 사물의 인문학 제11탄 삼손의 나귀 턱뼈와 엔학고레 이야기였습니다. 어떠셨나요? 짐승의 뼈다귀 하나로 시작해 다시 자라난 머리카락으로 끝나는 이 장대한 드라마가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했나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실패를 딛고 일어설 용기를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은 제가 더 깊고 은혜로운 성경의 보물들을 캐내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경 속 사물의 인문학 제12탄 거인 골리앗을 단 한 방에 쓰러뜨린 소년 다윗의 전설적인 무기 다윗의 물맷돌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왜 다윗은 매끄러운 돌 5개를 골랐는지, 그리고 그 작은 돌멩이가 어떻게 청동 투구를 뚫고 거인의 이마에 박힐 수 있었는지, 그 놀라운 믿음과 승리의 비밀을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다시 자라나는 은혜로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